국제신학교 예배학 강의하겠습니다. 예배 본질, 실천신학 분야에서 예배학의 연구가 최근에 와서 우리 한국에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한국의 많은 학자들이 예배학의 이론과 정립과 체계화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 행동으로서의 예배에 대한 바른 인식이 목회자들과 직분자들과 사명자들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학문적 연구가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는 것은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배학이 목회학의 한 분야에서 독립하여 새로운 학문으로서의 체계 정립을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실제 목회 현장에 적용시키는 과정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예배학을 통해서 이제 다시 한번 의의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배 정의를 보면 성경에 있어서 기독교의 공적 예배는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에서 거행되는 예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이 아닌 다른 어떤 곳에서든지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배 본질에 대한 정의를 내리면 은혜의 계약의 기초에서, 즉 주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로 한 하나님의 사람, 곧 예배자의 교제 혹은 만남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정의는 여러 사람이 대동소이하게 내려지고 있습니다. 예배란 생명 있는 종교가 가지는 유일하고 충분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만 예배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 표현을 보면 예배란 신앙의 필요 불가결한 표현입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절대적 가치의 인정을 표현할 것인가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것은 본질적으로 가치가 모든 표현되는 방법인 헌물을 통하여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기 아내를 숭배하는 사람은 가정에서 일을 돕거나 아내를 위해서 꽃을 사거나 또 여러 가지 돕는 일을 함으로써 아내의 가치를 인정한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봉사와 선물은 그가 자기 아내의 가치를 인정하는 데서 드리는 헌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무한하고 절대적인 가치는 본질적으로 같은 방법, 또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물을 통하여서 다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예물을 가지고 그 전에 들어갈지어다라고 시편 구십육 편 팔 절에 말을 하였습니다. 또한 예배의 본질을 보면 인간이 범죄하여 타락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도 하나님과 인간의 교제를 통한 예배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종교적인 교제는 창조에 기초하였고 자연과 관계가 아니고 자연적으로 하나님의 자유의지에 기초한 인격적 계약 관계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약을 지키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부여하는 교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인간이 범죄한 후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대화가 단절되었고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인간이 단독적으로 자기의 힘으로 도저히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가까이 갈 수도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그러한 죄인 것입니다. 그러나 죄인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성호를 부르면서 경배할 수 있는 것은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구속의 성취로서 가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의 피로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특별계시로 현존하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존재와 임재와 축복에 대하여 믿음으로 응답하고 봉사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기독교 예배의 본질인 것입니다. 구약에서 예배를 보면 구약시대 예배는 가시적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구약에서 예배는 성막과 성전에서 거행하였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 가운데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면회하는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막에 임재하여 계시고 그의 백성과 만나는 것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성막의 구조는 하나님과, 하나님과 성소에서 만났다는 진리를 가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성소와 지성소로 되어 있고 그 사이에서 휘장이 내려져 있습니다. 지성소에는 번, 법궤가 있고 이곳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러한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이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씩 속죄일에 들어가서 자신과 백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들어가는 거룩한 곳이었습니다. 성소는 제단에서 죄의 희생을 드리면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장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곳이었습니다. 성소 안의 휘장에서 제일 가까운 위치에 향단이 있는데 제사장은 향불이 꺼지지 않게 항상 봉사를 하여야만 하였습니다. 향은 오늘날 기도의 상징입니다. 가장 순수한 예배 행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죄의 속함이 없이는, 즉 희생의 제물이, 제물을 드림이 없이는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막 안의 성소와 지성소가 휘장으로 나뉘어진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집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성막 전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임재하시는 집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이 계시는 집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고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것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기독교 본질이 있는 것입니다. 성막 또는 성전 예배에 대한 규정이 구약에 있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 성취되었습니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속죄의 완성을 이루게 되었고 부활하심으로 구약의 성막은 그 사명을 다 안수하고 성취, 성취하였기에 끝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참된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신약에서의 예배를 살펴보겠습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다고 하는 것인 성전에서 행하여진 공적 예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에는 그리스도의 부활을 중심한 예배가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날, 즉 일회 중 첫날에 주일의 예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하나님의 전, 성령의 전, 하나님의 집 등으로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교회에서 행하는 예배에 하나님은 성령을 통하여서 임재해 주셨고 그의 백성과 교제하여 주시고 예배에 임재하시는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이 예배이므로 오늘 구약시대의 성전 예배와 신약시대의 예배는 동일한 영적 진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 예배는 종말에 와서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의 모형으로 생각할 수가 있기에 종말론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사모하고 소망하면서 잊지 못하는 하나님 나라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장차갈 천국에 대해서는 오늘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사 절에 나와 있지만 그 천국도 하나님과 인간이 같이 거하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도 예배 중이거나 예배 길거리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소유하는 것입니다. 현, 현재적인 천국의 소유자가 되지 못하고서는 미래에 오는 천국을 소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현재의 천국을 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예배 행위 중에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그의 백성과 교제하는 것이 교회라면 바로 교회가 천국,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행하는 예배야말로 지상에서의 가장 뚜렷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서 하나님과 만나게 되니까 하나님 나라 축복을 예배를 통해서 크게 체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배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임재는 하나님의 편재와 구별되는 특별계시에 의한 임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임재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임재는 성령의 말씀에 의한 임재인데 그것은 바로 말씀과 설교와 성찬식에 의하여 그 임재에 대해서 가장 분명하게 잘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배의 요소를 보면 공적 예배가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 인간과의 만남인데 여기에는 필연적으로 두 종류의 요소가 포함이 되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신적인 부분, 예배에서의 신적 부분은 성경, 봉독, 설교, 예전, 축도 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 인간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교회적인 부분을 살펴보면 예배에서의 교회적 부분은 기도, 찬송, 헌금 등으로서, 헌금 등으로 사람이 하나님에게 믿음으로 응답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배에 있어서의 이러한 두 가지 요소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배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수동적으로 역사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응답함으로 능동적으로 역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는, 예배에 참여는 설교를 듣는 것만 아니라 이와 같이 쌍방의 역사를 이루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의 역사에 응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배 목적을 또 살펴보겠습니다. 예배 목적은 교파나 교회 신학 사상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처럼 루터는 초기에 죄인의 개종 또는 공중의 교육을, 교육이 예배의 목적이라고 이제 설명하였습니다. 경건주의자들은 성도의 교제가 예배의 목적이라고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개혁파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고 에, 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예배의 궁극적인 목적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은 교회의 건덕을 통하여서 다 가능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바울은 교회의 덕을 높이는 것이 예배의 목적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예배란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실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제정된 것으로서 예배를 통하여 성도가 완성되고 죄인이 회심하고 돌아오며 또 개종하는 데 이르, 개종하는 데 이르는데 이것이 예배의 진정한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배의 원리를 보면 예배는 몇 가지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이 원리가 바로 정립되어야 예배 행위들이 바로 진행되어지는 것입니다. 계시와 응답, 기독교 예배 근거는 공리주의적인 것이 아니라 신학적인 것입니다. 이것은 예배의 원리를 지배하고 있는 요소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배는 계시에 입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란 인간들의 목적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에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즉 예배란 하나님이 인간을 구속하시는 일에 주권적으로 역사하셨다는 사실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는 건, 하나님께 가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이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최상의 가치를 돌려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의 온전한 경, 경외와 감사와 신뢰를 받으실 만한 가치 있는 분으로 나타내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배는 본질적으로 응답인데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과 그 인간들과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행하신 일에 대한 인간들의 응답이기도 한 것입니다. 기도, 기독교 역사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철학적 사변이나 자연적인 법칙의 관찰 위에 입각한 어떤 이념 체제가 절대로 아닙니다. 역사에 근거하고 있는데 이 점이 바로 기독교가 다른 그런 다른 점인 것입니다. 힌두교나 불교는 자연을 통하여서 신을 발견하며 유교는 행위를 통하여서 신을 발견합니다. 기독교와 유교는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찾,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하시는 일을 통하여서 자신이 누군지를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정한 민족인 히브리인들이 생활 속에 나타난 일련의 사건들 속에서 자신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이러한 사건들 속에서 그의 말씀은 예언자들을 통하여서 선포되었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육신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자기 폭로로, 폭로인 말씀에 대한 교회의 응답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예배의 핵심 부분에는 반드시 자기 자신을 알게 하사 성육신과 십자가의 부활로 절정을 이룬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 행위에 관한 설명이 또 반드시 선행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일 예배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응답이라면 그 말씀은 예배자들의 응답을 불러일으키기 전에 선포되지 않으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속죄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셔서 우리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원죄를 해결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그리스도인의 예배가 되기 위해서는 예배하는 자의 눈앞에 기독교의 계시의 위대한 역사적인 사실을 구체적으로 계시하여 줌으로써 예배하는 교회가 참회와 감사와 헌신과 찬양으로 응답할 수 있도록 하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으로 드리는 예배를 살펴보겠습니다. 참된 예배란 성령의 활동하심으로 출발합니다. 예배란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본질과 행위에 대한 인간의 응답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배라고 하는 응답은 신앙이라고 하는 응답과 마찬가지로 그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응답은 인간 역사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 행위를 말과 행위에 의하여 설명함으로써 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고정적으로 또는 기계적인 방법에 의해서 환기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하나님의 구원의 사실이 사람들 마음속에 절실하게 느껴지지 않는 한 그 구원의 사실적인 그러한 재현이 결코 참된 예배의 응답을 끌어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의 내적 증거에 의해서만 이제 그 심령 가운데 그 역사를 끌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이 모든 기도의 참된 근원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확신은 고정된 예배 양식에 대한 청교도주의 극단적 좌파의, 좌파의 반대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성령은 자유의 영으로서 바람과 같이 임의로 불며 참된 예배는 예배하는 자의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동에 대한 즉흥적 응답이어야 된다고 하면서 예배 형태를 반대하였습니다. 이들의 주장과는 반대로 영국 자유교회에 의하면 예배가 전적인 양식에 의해서 제약을 받음으로써 자유로운 영적 은사의 표현의 여지가 없게 된다면 그것은 필연적으로 메마른 것이 될 수밖에 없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극단적인 이러한 표현보다 성령에 의하여 인도되는 예배, 예배는, 예배의 본질은 자유만 의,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억제라는 요소도 포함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인 것입니다. 성령의 기능은 그리스도를 증거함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일꾼들을 오늘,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그 강력하게 기름 부어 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역사를 하시는 영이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성령님에 의하여 인도함을 받는 예배는 신학적인 제약을 받아야 하며 기독교 계시, 기독교 계시에 의하여 발동됨과 동시에 그것에 의하여 제약을 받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영원하며 자기 모순이 없는 진리의 영, 영이므로 그러한 예배는 교회의 전통적인 예전 속에서 결정인 지난날의 기독교 예배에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의식이 기독교의 계시에 의하여 형성되고 성령에 의하여 인도된 지난날의 예배를 구체화한 것이 오늘, 오늘날의 예배에 있어서도 예배는 성령의 역사의 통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진실성은 예배 행식의 유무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예배자들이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자기 봉헌과 연합하는 데 입각한 것입니다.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에서 기독교 예배의 원리를 요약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성령의 지도와 억제 아래서 드리는 참 하나님께 대한 예배인 것입니다. 공동행위인 예배를 보면 기독교 예배는 본질적으로 공동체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배란 고립된 개개인의 행위가 아니라 교회 전체의 행위인 것입니다. 이 원리는 만인 제사라는 신학의 교리에서 이제는 나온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제사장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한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직접 접근할 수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제사장의 직무인 제사, 한마디로 예배를 드리는 데 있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한다면 교회의 기능 중 하나가, 존재 이유 중 하나가 하나님께 대하여 공동적인 예배를 드리는 것이 타당, 타당한 것입니다. 교회는 인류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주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온 인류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의 제사장직의 개념을 복음적 제사장직 개념으로 오늘 변형시킨 사도 바울의 말 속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독교 예배의 공동성에는 또 하나의 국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지상에 있는 전투적 교회의 하늘 위에서의 승리적 교회라는 오늘 이런, 어, 예배가 지상교회는 전투적인 교회인 것입니다. 예배 증거를 보면 예배와 예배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이 세상에 존재하면서 그리스도의 역사와 증거를 위한 유일하고, 어, 적합한 준비를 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란 교회의 사명을 성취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존재하여야 하며 교회의 생명은 예배에 의해서 계속 존속되고 있습니다. 즉 예배에서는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데 예배의 제일 되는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을 성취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 이상으로 위대한 행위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예배 행위는 절대적이며 예배에 대한 어떠한 단순하고 주관적인 평가란 잘못된 것입니다. 예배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제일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 결과로 사람들의 덕성을 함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배에서 오는 축복이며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님 최고의 은사인 것입니다. 이것으로 예배학 일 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